Hola, hola, buenos días, buenas tardes o buenas noches. ¿Qué tal? ¿Cómo están? 네, 안녕하세요. 미라솔 스페인어 솔쌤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뭐 속이 좀 메슥거리는 걸 느꼈을 때, 좀 토할 것 같은 느낌이 들면 우리가 메슥거린다고 하는데, 이런 거를 스페인어로 어떻게 표현하는지 문장으로 볼게요. 표현 바로 읽을게요. Me da náuseas. Me da náuseas. 여러분들 읽어주세요. 일단 기본적으로 náusea라는 단어 자체가 뭐 구역질, 구토, 토, 뭐 불쾌감 이런 안 좋은 뜻으로 쓰이는 단어이기 때문에 이 단어를, 이 문장을 직역한다면 me, 나에게, da, 준다. 무엇을? náuseas, 그러니까 구역질을 준다. 즉 나를 토할 것처럼 만든다. 이런 뜻인 거죠. 우리 me da 할 때 동사가 dar 동사잖아요. da가 왔는데 이 da가 꾸며주고 있는 건 뭐 내가 보고 있는 어떤 현상이라든지 어떤 대상이라든지 어떤 말이라든지 이런 것이 나에게 어, 구역질 나게 한다, 토 나오게 한다, 메스꺼리게 한다 이런 뜻인 거죠. 지금 제가 me da náuseas 이 표현으로 보고 있긴 하지만 사실 náuseas 다, 자리에 뭐 되게 다양한 표현들이 옵니다. Me da 플러스 땡땡 해가지고 나에게 뭐뭐 준다, 나를 뭐뭐하게 만든다 라는 뜻으로도 쓰이죠. 자, 어쨌든 여러분들 좀 속이 메스꺼릴 때 어, 이런 표현 me da náuseas로 말할 수 있다는 거 잘 기억해 주시고요. 어, 다음 이 시간에도 me da를 가지고 또 어떻게 쓸 수 있는지 연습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. 다들 수고 많았고요. 우리는 다음 이 시간 다른 표현들로 만나볼게요. Nos vemos. Chao, chao.